자, 여러분들에게 자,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자, 마찬가지 요령으로 이 선생님과의 그림책 감상이 끝난 뒤에는 여러분의 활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선생님이 소개하는 베스트 그림책, 자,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 방이 하나 있죠. 누구의 방일까요? 어, 계단이 보이네요. 자, 집으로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들어갑니다. 마음의 집입니다. 마음의 집으로 들어가는 계단입니다. 음, 자, 선생님과의 스토리텔링 수업에 함께하는 우리 풍산중학교 일 학년 누군가가 지금 머물고 있을 그 마음의 집, 음, 마음의 방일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문을 열고 들어가 볼까요? 우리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 누구에게나 마음은 있어. 자, 그림 표현을 눈여겨보세요. 이건 누구의 손이죠? 누구의 손일까요? 말이 필요 없는 엄마. 구석에서 노는 것을 좋아하는 친구. 친구의 얼굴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저 움직이는 발의 모습 속에서 친구가 느끼고 있을 즐거움, 이런 것들이 상상이 되네요. 색깔도 너무 밝아요. 음, 이 모습은 밥을 혼자 먹는 아빠에게도 마음이 있어. 엄마 뱃속에서 막 태어난 아기.
눈이 보이지 않는 장애인이나 어, 그림이 아주 독특하죠? <laughs> 자, 재밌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대머리 교장 선생님에게도 마음이 있어. 너에게도 나에게도 마음이란 게 있는 거네요. 마음이 살고 있네요. 우리들 안에. 그런데 마음은 잘 알 수가 없어. 도대체 어떤 마음을 하고 있는지 마음을 알 수가 없군요. 알 수 없는 나의 마음, 알 수 없는 너의 마음. 어느 날 시계를 보면 기쁘다가도 어느 날 시계를 보면 화가 나. 어느 날 고양이를 보면 슬프다가도 어느 날 고양이를 보면 즐거워. 그러니 내 마음 나도 몰라. 도대체 마음은 무엇일까? 자, 이 모습이 나라고 생각한다면 더 흥미롭게 다가오죠? 마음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집과 같아. 내 마음에도 집이 있는 거예요. 나의 방, 나의 집처럼 내 마음의 방, 내 마음의 집. 큰 집에 사는 욕심쟁이, 평생 한 집에만 사는 고집쟁이, 매일매일 집 모양을 바꾸는 변덕쟁이처럼 마음의 집은 그 모양도 크기도 다 달라. 백 사람이면 백 개의 집이 생기지. 만 사람이면 만 개의 집이 생기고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다른 마음의 집을 갖고 사네요. 마음의 집에는 문이 있어. 어떤 사람은 문을 아주 조금만 열고 어떤 사람은 활짝 열어두지. 문을 아예 닫고 사는 사람도 있단다. 마음의 집에는 방도 있어. 어떤 방은 넓어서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쉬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어떤 방은 아주 좁아서, 아주 비좁아서 콩알만 해서 겨우 자기만 들어갈 수 있지. 거인의 방도 되고 소인국의 방도 되네요. 마음의 집에는 창문이 두 개가 있어. 한쪽에서는 매일 비가 내리고 다른 쪽에서는 매일 해가 쨍쨍해. 여러분의 오늘 마음의 집 두 개의 창문에는 비가 내리나요? 해가 쨍쨍 비추고 있나요? 밝게? 마음의 집에는 계단도 있어. 친구와 다투면 열 계단, 엄마한테 혼나면 백 계단, 더 힘든 일을 만나면 천 계단. 아무리 아무리 올라가도 끝이 안 보이는 계단도 있지.
마음의 집에는 부엌도 있단다. 어떤 사람은 자기 마음을 멋지게 요리해서 다른 사람에게 주지만 요리가 영 서툰 사람도 있어. 마음의 집에는 화장실이 있어. 친구가 미워질 때, 질투하는 마음이 생길 때, 잘난 척하고 싶을 때, 싸우고 싶을 때, 그럴 때는 변기 손잡이를 꾹, 꾹 누르렴. 친구가 미워질 때, 질투하는 마음이 생길 때, 잘난 척하고 싶을 때, 싸우고 싶을 땐 변기 손잡이를 꼭 누르렴. 그런데 마음의 집은 가끔 주인이 바뀌곤 한단다. 어떤 날은 불안이, 어떤 날은 초조가, 어떤 날은 걱정이 내 마음의 집을 다스리지. 또 어떤 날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마음의 주인이 되기도 한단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마음의 주인이 되기도 한단다. 내 마음의 집이 잘 보이지 않을 때, 쓰러져 갈 때, 마음의 방에 혼자 있을 때, 그 창밖으로 비가 올 때라도 그림처럼 구멍이 뻥 뚫리는 그런 날에라도 걱정하지 마. 이 세상에는 다른 마음들이 아주 많거든. 아주 많이 살거든.
그 다른 마음들이 내 마음을 도와줄 거야. 네가 일어날 수 있도록, 네가 누군가를 일으킬 수 있도록 너를 따뜻하게 도와줄 거야. 자, 선생님이 오늘 여러분과 나누는 어, 이 그림책은 마음의 집이라는 그림책인데요. 음, 자, 마음의 집. 이 그림책에 담긴 맨 마지막 장면입니다. 자, 지금 나의 마음의 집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요? 또 지금 네, 나의 마음의 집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 나의 마음의 집을 음, 글로 표현해줘도 좋고 그림으로 표현해도 좋겠어요. 글 또는 그림으로 자, 구체적으로 스케치해보는 활동이, 활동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오늘 이 마음의 집이라는 그림책에서 감상한 음, 그 느낌을 들고, 느낌을 갖고, 자, 이제 음, 국어 주제 선택 과제방으로 들어가서 자, 활동에 참여하게 됩니다.